안녕하세요. 칠오이 크루의 미연입니다. 저는 오늘 인생 첫 백패킹을 떠나고 있어요. 오늘도 저의 산 선생님인 연주 친구와 함께 떠나고 있습니다. 삼월부터 서울에서 정동진, 동해까지 가는 열차가 개통이 돼서 저희는 지금 케이티엑스를 타고 편안하게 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따 정동진역에서 다시 만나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정동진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부채길 매표소에 도착을 했어요. 부채길 가는 방법은 심곡항에서 가는 방법이랑 정동진에서 가는 방법이 있는데, 저희는 정동진역에서 여기가 더 가까웠기 때문에 택시를 타고 정동진역으로 왔어요. 여기까지는 걸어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 올라오는 길이 경사가 조금 높아서 택시를 타고 선크루즈 호텔에 하차를 해서 여기로 왔어요. 바로 앞에 내려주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표를 끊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능한가요? 아, 그래요? 아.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는 이제 부채길 들어와서 걷고 있어요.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예쁘고 진짜 힐링되는 곳이에요. 여기는 바닷물도 진짜 깨끗하고 바다 비린내도 안 나요. 그리고 지금 약간 아카시아 꽃향? 그런 풀냄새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나서 너무 걷는 내내 행복하고 평화로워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물이 진짜 너무너무 맑아요.
진짜 불편해.
진짜 예쁘다. 여기가 전망대인가 봐요. 엄청 예쁘다. 음. 아, 더워. 옷을 벗어야겠다. 음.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옷 두 개가 똑딱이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 지퍼 안에 이걸 바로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더울 때는 여기에 벗어뒀다가 추울 때 다시 꺼내서 입으면 돼요. 너무 좋다. 짜잔! 아, 반팔 입으니까 진짜 핵 시원하다.
배낭에도 그 메쉬가 뒤에 통풍구가 있어서 좀 더 편할 수도 있겠다.
응. 응. 음. 음. 그래서 더 시원한 것 같아. 시원한 게 확 느껴졌어. 지나가면서 배낭 무겁지 않냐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저는 이제 백패킹도 처음이고 배낭도 처음 매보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길도 평지가 많아서 걷기에 되게 편했어요. 저희는 심곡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1시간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보통 사람들은 걸으면 한 1시간 십 분 정도면 다 걷는다고 하네요. 저희는 걸으면서 좀 많이 쉬기도 했고 풍경 보는 시간들이 조금 걸려서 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여기는 취사랑 취식 이런 것들이 엄격하게 금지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연경관이 진짜 너무 예뻤어요. 너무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있어서 보는 내내 너무 힐링인 기분이었는데 비가 오네요. 갑자기 비가 막 쏟아져서 저희 후다닥 식당으로 들어왔어요. 여기는 송가네 식당이고요. 저희는 망치 매운탕이랑 메밀전병을 먹을 거예요.
아우.
짠!
짠!
맛있어.
진짜로 옥수수 맛이 나는데?
음. 맛있겠다. 메밀전병이 먼저 나왔어요.
음.
먹어볼까?
와.
짠! 맛있어.
메밀전병이 이런 맛이었어?
맛있다. 약간 군만두 같아.
응.
아, 맛있다. 짠! 아.
너무 못생겼어.
바다 매운탕의 진한 맛.
망치같이 생겼다, 진짜.
다 먹었당. 여러분, 밥을 먹고 나왔는데 지금 하늘이 미쳤어요. 짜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약간 선물 받은 기분이에요. 짜잔.
여행이다. 진짜. 이거 약간 우리 우정여행이라고 쳐도 되겠다. 가야 되나 봐.
진짜.
오늘 진짜 서쪽으로 지는 해를 정말 보고 깜짝 놀랐어.
음. 진짜.
동쪽은 밝은데 아직 서쪽은 붉은
어. 음.
정말 컬러 차이가 아주 상당했어. 지금은 딱 빗소리가 들리면 좋으련만 왜 우리가 <laughs> 계단 올라올 때만 정말.
음. 음. 그니까. 우리가 밖에 있을 때만 비가 와.
그늘이.
이상할 것 같아. 어때? 맛대가리 없지? 네, 짐 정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미연아, 너 벨트 매.
무슨 벨트?
허리 벨트 배낭.
아, 맞다.
그거 매야 훨씬 가벼워져.
그러네, 진짜 가볍다. 고!
가자.
저희는 이제 산책로에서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이제 헌화로를 따라서 금진해변으로 갈 거예요. 거기에 가자미 무침회 맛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가자미 무침회랑 칼국수를 아침으로 먹고 거기 해변에서 수영을 좀 할 거예요. 참고로 저는 수영을 할 줄 모르고 제 친구가 수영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일단은 금진해변으로 가겠습니다.
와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아름다운 해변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지금 너무 예쁜 거예요. 여러분, 여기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옆에 보면 푸른 바다랑 푸른 하늘, 그리고 우측에는 이렇게 절벽이랑 산이 있고요. 그리고 제 앞쪽에는 저 멀리 저 푸른 산 보이세요? 저게 지금 약간 연두색빛 나면서 밝게 빛나는데 진짜 너무 예쁘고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여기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웨이팅 존.
음, 이것도 너무 맛있어. 엄청 고소하다. 저는 이제 다시 정동진역으로 돌아왔어요. 원래 금진항에서 밥을 먹고 금진 해변까지 걸어서 갔다가 걸어서 다시 정동진역에 오려고 했는데 저희가 밥을 좀 오래 기다리기도 했고 천천히 먹기도 해서 시간이 좀 빠듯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해변도 못 가고 택시를 타고 정동진역으로 돌아와서 여기서 조금 기다렸다가 기차를 타고 서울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 일단 커피 한 잔 하고 서울로 가겠습니다. 안녕, 강릉.
옆에 버클 있지, 오른쪽에. 어, 그거 좀 풀어봐. 그래야 그거나 안으로 들어가.
네, 신발. 쟤네 우리가 먹는 그 꽃게 맞지? 그래서 이제 바로 심, 아씨, 나 어디 가지? 아, 정동 부채길.